안녕하세요. 북리지 김성민입니다. 오늘은 아주 간단하면서도 처음에는 많이 어려워하는 필라멘트를 교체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필라멘트를 교체하는 방법 두 가지만 알면 되는데요. 필라멘트를 extruder로부터 빼내는 것, 그리고 두 번째로는 다시 새로운 필라멘트를 extruder에다가 넣는 법, 이 두 가지만으로 필라멘트 교체를 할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 첫 번째, 가장 준비부터 해서 빼는 것 그리고 넣는 것까지를 하나씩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해줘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거는 노즐의 온도를 필라멘트가 충분히 녹을 수 있는 온도, 보통은 출력 온도로 올려주기만 하면 되는데요. 온도를, 노즐 온도를 출력 온도로 맞춰주는 작업입니다. 보통은 Prepare에 보면 그 기능들이 이미 잘 나와 있습니다. Prepare에 Preheat 피엘에이를 눌러주시고요. 어, 예전에 보면 Preheat 피엘에이 그리고 Preheat 피엘에이 bed만 있었는데, 최근에 마릴린 펌웨어 보게 되면 Preheat 피엘에이 and, and stop, 즉 노즐의 온도만 올리는 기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있다면 피엘에이 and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게 선택이 되고 나면 이쪽에 보시는 것처럼 백구십 도라고 해서 제가 필라멘트의 온도를 백구십 도로 올리는 지금 현재 세팅된 온도로 올라가고 있고요. 음, bed는 그대로 영 도인 상태입니다. Bed 같은 경우에는 음, 같이 올려도 되겠지만 뭐 필라멘트 change 할 때는 굳이 필요 없기 때문에 올리지 않았고요. 그리고 여기 메뉴에서 할 수도 있지만 호스트 프로그램, 뭐 Repetier Host나 Pronterface 같은 것들을 사용하신다면 그걸 이용해서 온도를 조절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네, 이제 온도가 다 올라갔다고 한다면 이제는 필라멘트를 제거해주는 작업이 첫 번째, 우리가 필라멘트 교체해 줄 때 필요한 거죠. 필라멘트를 제거해주는 방법, 이거를 처음에 저는 무작정 이거를 빼내다가 중간에 걸려서 어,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한 적도 있습니다. 뺄 때 뭐 많이 해보신 분이라면 당연하지만 처음 해보시는 분들은 꼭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이, 이 필라멘트를 천천히 빼게 되면 중간에 식은 부분의 뭉치가 노즐 목 쪽에서 걸려서 나오지 않게 되거나 또 걸리게 되면 다시 넣기도 곤란한 상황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 방법을 쓰시면 됩니다. 첫 번째, extruder를 잡고 있는 부분을 눌러주신 다음에 빼는 것이 아니라 미, 어, 밀어 넣습니다. 이렇게 밀어 넣으면 필라멘트가 쭉 나오는 게 보일 겁니다. 나오는 걸 보는 순간 빠른 속도로 빼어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어, 그러면 끄트머리가 이런 식으로 뭉쳐져 있는 걸 볼 수 있는데, 나중에 이런, 어, 뭉쳐져 있는 거를 갖다가 그 다시 꽂을 때를 대비해서 사선으로 사십오 도 정도 각도로 이렇게 잘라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기존에 있던 이 필라멘트는, 어, 잘 정리를 해 두시고요. 다음으로 새 필라멘트를 가져와서, 어, 교체하는 방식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새 필라멘트를 가지고 왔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새 필라멘트를 다시 extruder에다가 넣어줄 때는 가장 중요한 순서를 말씀드리겠는데요. 첫 번째는 extruder 내에 이런 필라멘트가 들어가게 되면 extruder 종류에 따라서 이게 잘 들어가는 것도 있지만, 제가 가지고 있는 에이엠, 에이넷 에이팔의 extruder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절대 구멍에 넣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구멍에 넣기 위해서 이렇게 extruder를 갖다가 안에 볼 수 있게끔, 안에 내부를 볼 수 있게끔 하는 이런 장치들을, 업그레이드 부품을 출력해서 하신 분들도 있는데, 저는 해놓긴 했지만 거의 사용을 하지는 않습니다. 그런 이유가 좀 요령만 익히면 여기를 보지 않고도 쉽게 할 수 있기 때문이죠. 자, 방법은 이렇습니다. 이렇게 돼 있으면 절대 들어갈 수가 없고요. 왜 그러냐면 여기를 들어가게 되면 반대쪽에 구멍을 통과해야 되는데 휘어져 있기 때문에 그 구멍으로 넣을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하냐면 요거를 펴주는 겁니다. 가능하면 일자 형태로 만들어 주시면 되는데요. 휘어져 있는 부분을 역으로 해서 이렇게 펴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거의 일자에 가깝게 펴주시면 되, 되겠습니다. 일자로 만들어 놓으면 이제는 넣기만 하면 되겠는데요. 이렇게 반대, 뺄 때와 반대로 넣어주시고요. 눌러주시고요. 요거를 일자 형태로 되어 있는 그대로 눌러주시면 쭉 들어가는 부분이 나옵니다. 쭉 들어가고, 그리고 나서 밑에 쪽으로 필라멘트가 쭉 나오게 되면, 네, 밑에 있는 필라멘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조금 뜨겁긴 한데, 네, 이렇게 새로운 필라멘트의 색깔이 나오게 되면 이제 교체는 성공입니다.
다시 한번 한 번만 연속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뺄 때, 뺄 때는 넣고 쭉 밀어 넣다가 순식간에 빼주는 겁니다. 자, 이렇게 나오게 되면 사십오 도 각도로 자른 후에 이 자른 거를 휘어져 있을 테니까 휘어져 있는 거를 이렇게 곧게 펴주시고요. 곧게 가능하면 일자 형태로 피고 나서 일자 형태로 핀 것을 갖다가 이 구멍에다가 넣어줍니다. 넣어줘서 안으로 구멍이 쑥 들어가는 부분까지 있을 때까지 잘 넣어준 다음에 다시 좀 밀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다시 새로운, 어, 필라멘트가 나오게 되면 교체가 끝납니다. 여기까지 오늘은 필라멘트를 빼고 그리고 새로운 필라멘트를 넣을 때 아주 작은 팁 하나를 공유를 드립니다. 앞으로 처음 시작할 때 필라멘트 교체 때문에 어려움을 겪으셨던 분이라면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